여러분, 박수! 본 행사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령으로 가자. 서해랑길에서 보령 홍보가요를 만들었거든요. 홍보가요를 만들었는데 오늘 특별히 음반 출시 기념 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농업법인 천수만 테마파크 박갑용 대표님의 내빈 소개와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천수만 테마파크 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박갑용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지역민들과 또한 원 거리에서 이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함께 한 자리에서 이렇게 흥겨운 자리를 할 수 있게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보령시가 전폭적인 지원이 있어서 가능하게 됐습니다. 행복한 도시, 행복한 보령 건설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김동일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금순 보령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한태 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충남도의회 이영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천북 출신인 박상모 시의원님 참석했습니다. 보령시의회 한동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보령시의회 문석주 의원님 참석했습니다. 보령시의회 김정문 의원님 참석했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그리고 충청남도 에너지정책 특별보좌관님 김기호님 참석하셨었습니다. 안 계신가요? 네. 그리고 전 보령시 의회 의원님이었던 편삼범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천분 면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최영열 면장님 참석했습니다. 농업협동조합 강화규 조합장님 참석했습니다.
천북면 이장협의회 회장님을 맡고 계시고 주민자치위원장님을 맡고 계시는 김동일 협의회장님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천북면 체육회 이화정 체육회장님 참석했습니다. 혹여 이 자리에 오셨으나 미리 체크되지 못해서 다 소개드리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널리 양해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천북면 사회단체장님들도 많이 오셨는데 각자 소개해드리지 못했고 각 28개 리장님들도 또한 부녀회장님들도 지도자 회장님들도 많이 참석했습니다만 소개해드리지 못한 것을 널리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보령 홍보 신곡 발표와 만세보령의 을 위해서 또한 우리 보령시에서 전폭적인 지원으로 공원 및 체육시설 준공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체육시설이라 하면 여기서 한 200, 300m 나가다 보면 좌측에 미니축구장, 또한 골프 연습장, 이것을 시설을 해서 완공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북면민들의 체육 증진을 위해서 이렇게 보령시에서 시장님과 또한 시의회에서 전폭적인 지원으로 이렇게 잘 시설을 해서 준공을 하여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오늘 노래를 들으실 서해랑길에서, 이 서해랑길에서라는 것은 저는 우측으로 보면 굴다락길이 약 공룡의 섬까지 7.5km 거리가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약 3.5km라는 거리를 지금 다 준공해서 그 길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올레길, 이 해안 올레길을 이 굴을 드시러 오시면 많은 분들이 그곳을 찾으시고 참 좋다. 이 해안가로 이렇게 올레길이 있다는 것이 너무 좋고 공기도 좋고 또한 이곳에는 특별히 노을이 아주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노을을 보면서 이 길을 걷다 보면 여러분들 더욱더 힐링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우리 천북면 천수만 테마파크 농업법인에서는 5명의 이사와 15명의 주주가 함께 힘을 모아서 의견을 나누고 의견을 통합해서 모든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급한 대로 시간이 없으니까 5명의 이사만 간단히 이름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이우영 이사님, 이영식 이사님, 또 노균호 이사님, 황규상 이사님, 그리고 저, 이렇게 해서 박감용 저입니다. 이렇게 5명의 이사와 15명의 주주로 해서 이 법인 테마파크를 운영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와서 불편함 없이 사용하시기 위해 우리 여름이면 잔디를 깎고 풀을 매고 잡초를 뽑고 약을 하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별히 이거를 위해서 이 굴단지가 발전이 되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시면 혜택을 보는 것은 굴단지 상인들이실 것입니다. 그리고 천북면에서 상업을 하고 계신 분들, 이곳을 많이 찾아주셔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찾아서 먹거리를 즐기시고 또한 놀거리와 즐길거리 이렇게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5명의 이사와 15명의 주주들은 앞으로도 천북면 발전, 또한 이 천수만 테마파크 주변 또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다면 여러 가지 서슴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